걸그룹 레인보우 출신 가수 지숙이 새로운 프로필 사진을 공개했다. 스타잇 엔터테인먼트는 28일 지숙의 물오른 미모가 돋보이는 사진을 공개했다. 공개된 사진 속 지숙은 하얀 피부를 더욱 돋보이게 하는 블랙 브이넥 상의를 입고 생머리를 늘어뜨린 채 그윽하게 카메라를 응시하고 있는 모습이다. 청순함과 매혹적인 매력을 동시에 선보였다는 반응이다. 하얀 셔츠를 입은 지숙은 클로즈업에도 굴욕 없는 무결점 피부와 살짝 헝클어진 헤어스타일로 결혼 후 한층 성숙해진 분위기를 나타냈다. 한편 지숙은 최근에는 자신의 개인 유튜브 채널인 쑥닷컴을 개설했다. 신혼 일상 브이로그, 뷰티, IT, 코딩, DIY, 요리부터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NFT 분야까지 다채로운 콘텐츠를 선보이며 아이돌계의 대표 금손 행보를 보이고 있다.